안녕하세요. 땅 투자로 부자가 되는 법을 알려드리는 땅도 사고 꿈도 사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핫한 투자 지역, 바로 제주도 영어교육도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왜 이곳이 땅 투자에 유망한지, 어떤 미래가 기대되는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제주 영어교육도시란? 영어교육도시는 제주 서귀포시 대정읍에 조성된 국제교육특구입니다. 세계적인 국제학교들이 모여있으며 한국에서 해외 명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 중 하나입니다. 현재 NLCS, KIS, BHA 등의 명문 국제학교들이 운영 중이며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영어교육도시의 성장과 가치 상승. 2011년 첫 국제학교 개교 이후 꾸준히 학생과 학부모들의 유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등 해외에서도 유학생이 몰려들고 있음. 제주도가 교육 중심지가 되면서 부동산 가치도 자연스럽게 상승 중. 정부 및 기업의 적극적인 개발 지원. 영어교육도시는 국가가 주도하는 프로젝트로 인프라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 도로, 생활 편의시설, 쇼핑몰, 주거단지 등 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 제주도 내에서도 계획적인 개발이 진행되는 몇 안 되는 지역 중 하나. 부동산 시장 전망. 국제학교를 중심으로 고급 주거단지 및 상업시설이 증가하면서 땅값 상승이 기대됨. 교육특구는 정부 규제가 비교적 적어 투자 안정성이 높음. 실제로 지난 10년간 땅값이 꾸준히 상승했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상승 가능성이 큼. 지금이 투자 적기. 아직 개발이 완료되지 않은 지역들이 많아 투자 기회가 충분히 남아있음. 영어교육도시 인근 지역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선점이 중요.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에 미리 투자하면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 자, 오늘은 제주 영어교육도시의 투자 가치를 알아봤습니다. 교육이 중심이 되는 곳은 언제나 부동산 가치가 높아지기 마련인데요. 이 기회를 잘 활용하면 여러분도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